한국농어촌공사랑 그리고 슬로베니아 대사관 그리고 한스자이델 재단이 진행하는 이 꿀벌 귀환 국제 심포지엄에 지금 토론자로 와 있고요. 일단 한 6나라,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일본, 몽골, 베트남, 중국, 그리고 하나가 슬로베니아, 이렇게 6나라의 이야기, 벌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어봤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가볍게 토론을 할 시간입니다. 역시 이런 자리들에 오면 인사하기 바빠. <laughs> 많은 사람들, 정말 관련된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고 또 새로운 사람들 많이 만나서 너무 반갑고 좋은 것 같습니다.
토론 잘 해주세요. 떨지 말고.
일단 심포지엄에서 저희가 또 하고 싶은 얘기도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토론에 버무려서 자연스럽게 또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따가 좀 들어주세요.
서울대학교 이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오늘 시간이 조금 지체가 많이 돼가지고요. 아까 우리 사회 보신 박 부장님이 말씀하셨지만 시간을 좀 타이트하게 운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오늘 패널로 나오신 분들 말씀을 듣고 그다음에 우리가 질의 토론 시간이 아마 거의 없을지도 모르고 좀 빨리 진행되면 몇 분 이렇게 질문을 받고 이렇게 진행하는 그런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느낀 점을 제가 먼저 잠깐 말씀드리면 어반비즈 서울의 박진 대표님께서 오늘 참석해 주셨는데, 박진 대표님은 사단법인 Save the Bees 해가지고 꿀벌을 보호하자, 그런 그 단체 내지는 캠페인의 이사장과 어반비즈 서울의 대표를 역임하고 계십니다. 아주 비슷한 주제이기 보니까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일단 저는 도시에서 벌을 지키고 키우고 있는 어반비즈 서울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진이고요. 오늘 이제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총 6개국의 발표 너무 잘 들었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별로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잘 알 수 있었는데, 일단 저희 회사가 그 벌 한 마리가 세상을 바꿉니다라고 하는 모토 아래서 2013년부터 지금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운영을 하면서 지금 사람들에게 벌의 중요성 그리고 벌을 둘러싼 도시 환경을 개선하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소셜 벤처고요. 각 나라별로 이제 양봉산업과 문화에 대한 접근 방식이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이게 우리나라에도 적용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겠구나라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그 나라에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슬로베니아에서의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작년 11월 셋째 주 금요일에 슬로베니아 대사관에서 저희를 초대를 했었거든요. 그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 이게 그날인지 모르고 그냥 갔습니다. 그래서 그 꿀과 함께하는 그 아침 식사에 초대를 받았을 때 지금 돌이켜보니까 아, 굉장히 우리가 환대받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슬로베니아 같은 경우 이제 카니올란 벌의 고향이라고 하는 것도 제가 지금 벌 한 지 12년째 되는데 와, 처음 알았거든요. 오늘 또 새로운 걸 알게 돼서 감사하고, 그 다음에 황금벌상 제도가 이걸 통해서 이제 그 벌을 지키려는 사람에게 공로해주는 제도가 있다는 걸 보고 이런 제도도 우리나라에서 좀 더 도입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에서 그 1억 3천만 년 전에 꿀벌 화석이 존재했다고 한 걸 보면서 역시 대륙은 대륙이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역시 긴 역사만큼이나 긴 그런 벌에 관련한 그런 화석들도 발견된 것만큼, 그리고 다양한 꿀도 있고 다양한 벌도 있다는 걸 보면서 그 중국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가서 그 벌들을 한번 다양한 종류의 벌들을 보고 싶고요. 그리고 SNS를 하다 보면 간혹 그 나무 모양의 거기에 그 꿀벌집이 있고 거기에서 꿀을 막 수확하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봤었는데 대체 이게 뭐야 라고 했었는데, 아, 그게 베트남에서 아피스 플로레라라고 하는 종이 모아온 걸 보면서 아, 이게 저 되게 신기하다라고 했었는데, 아, 이제 그게 베트남의 이제 새로운 종이란 걸 알았고, 그 다음에 아피스 도르사타 종 꿀 생산할 때 보면서 이제 저 높은 지역, 저 높은 곳까지 올라가가지고 수확을 해야 된다는 걸 보면서 야, 저분들은 진짜 힘들겠다. 극한 직업이구나. 극한 직업이라고 하는 한국 프로그램에 그 양봉이라고 하는 게 3번이나 나온 거 아세요? 네, 그만큼 양봉이 쉽진 않거든요. 쉽진 않아서 네, 역시 저 나라의 극한 직업이 또 저것 또한 극한 직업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몽골 같은 경우는 워낙 겨울이 매섭기로 유명하니까 그 몽골에서는 과연 꿀벌들이 겨울을 얼마나 잘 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뭐 영하 40도가 넘는 겨울에 지하에 이렇게 벌들을 옮겨 놓으면서 벌이 죽지 않게 한다는 그 모습을 보면서 역시 사람은 자연을 어떻게든 네, 순응도 하지만 어떻게든 또 극복도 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인구가, 그러니까 넓은 땅에 비해서 인구도 적고 하지만 그 무한한 자원이 있는 그런 나라라는 걸 느껴서 몽골에 가서 저희가 예전에 5년 전에 제한 몽골 학교라고 하는 그 우리나라에 있는 학교에서 국제학교에서 벌을 키웠었거든요. 그때도 이제 저희의 목표가 몽골에 있는 여기서 공부하는 친구들이 나중에 몽골에 가면 벌을 키울 수 있게 해주자 뭐 이런 목표였는데, 그 기회, 그걸 생각하면서 뭔가 그 다음에 또 다른 그 인연을 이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 일단 일본에서 후속 연구를 지금 진행하려고 하는 것 중에 그 뭐 도시양봉을 얘기해 주셨고 그랬는데, 도시양봉이 2012년에 한국은 시작을 했어요. 2012년에 한국 시작하면서 아직까지도 법적 규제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서울시에서 최근 들어서 규제, 그러니까 법이 하나, 그러니까 조례가 하나 만들어지긴 했는데, 근데 그 조례도 아직은 완벽한 건 아니다 보니까, 네, 일단 도시양봉이 잘 발달되어 있는 그 일본 같은 경우 2006년도부터 그 도시양봉이 시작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도시양봉에 대해서 그리고 그거의 생태계, 그리고 그걸 둘러싼 뭐 법, 그리고 생물다양성 이런 것들까지 연구할 수 있는 것들도 잘 진행된다면 저희도 그거를 좀 더 벤치마킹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그 꿀 속에 있는 꽃가루를 분석하는 그 honey DNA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하시려고 하는 거 봤는데, 저희도 지금 2020년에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지금 그 자료들을 계속 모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료를 모음으로써 저희가 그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뭐냐면, 아까 우리 그 고라즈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벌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 벌이 적정량의 벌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 벌들이 그 주변 환경에서 얼마나 많은 식생, 생태계를 더 풍부하게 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자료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자료들이 그냥 좋더라가 아니라 뭔가 객관적 자료들이 필요하다고 저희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현재 그 도시양봉장이 20군데 정도 있는데, 그곳에서 한 그 서울의 동서남북 4군데 정도의 그 벌들이 가져온 꽃가루를 월별로 계속 분석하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자료가 나오면 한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모든 나라에 공통적으로 이제 기후 위기가 양봉산업과 그리고 벌의 생태계의 큰 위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저희도 이제 이 회사를 운영하면서 굉장히 몸으로 느끼고 있거든요. 계속 뭔가 변화하고 있다는 걸. 그러니까 어반비즈 서울이 벌과 생태계에 대한 관심을 이끌 수 있도록 지금은 이제 그냥 아직은 그냥 법인으로 있지만 저희가 그 비영리 단체 세이브 더 비즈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세이브 더 비즈는 서울시의 인가를 받아서 이제 활동을 하기 시작할 거고, 아마 내년도가 되면 조금 더 꿀벌뿐만이 아니라 꿀벌을 둘러싼 환경, 그리고 꿀벌 외에 관심을 못 받고 있는 뒤영벌이라든지 아니면 야생벌, 이런 전체적인 벌에 관한 것까지 같이 지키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벌에 대해서 걱정하지만 그래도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Don't worry, be happy. 네.
네, 박 대표님 감사합니다. 도시양봉 하시면서 또 꿀벌 관리하시기도 바쁘신데, 이런 다른 wild bee, 야생벌까지도 관심을 가지고 도시 생태계를 한번 이렇게 관심 있게 또 보고 계신 거에 대해서 감사를 받습니다. 그리고 오늘 계셨던 점은 좀
11시 반부터 시작해서 5시, 지금 5시 46분.
나도
네, 아주 긴 시간 동안 네, 벌 관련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근데 뭐 뭔가 여러 가지 뭐 좋은 이야기들 많이 들어서 네, 너무 좋습니다.
아, 네.
Kuala Lipa.